난 안 될 것 같아.
아니야, 할 수 있어.
<laughs> 날 두고 가.
안녕하세요, 봉주.
안녕하세요.
네, 저희 지금 그 개선문 올라가려고 지금 그 개선문으로 갈 수 있는 그 지하 그 길로 이동하고 있습니다.
저거 줄 아니야?
설마.
봐봐. 돌려봐. 와.
설마 저게 줄이라고? 설마. 그러지 마. 일단 서.
야, 일단 서 있어.
어.
앞에 갔다 올게.
어.
일단 있어봐요. 갔다 올게.
오늘 야경 보긴, 아니 야경은 보지만 sunset은 못 보겠네요. 아, 그죠? 일단 줄을 한번 기다려 봅시다. 진짜 하늘이 멋있긴 하다.
광각으로.
네, 저희는 지금 개선문을 올라갈 수가 없어서, 왜냐면 그 앞에 줄이 한 백오십 명 이상이에요. 그래서 다른 곳에서 예쁜 <laughs> sunset을 보려고 네, 샤유공으로 갑니다.
하여공, 하여공으로 합니다.
그래서 거기까지 지금 뛸 거예요. <laughs> 우리의 sunset을 위해 달리겠습니다.
좋아, 좋아. 파리에서 언제 러닝 해보겠어.
그러니까 에펠탑을 끼고 이렇게 러닝 한번 해보는 게 제 버킷이었는데 에펠탑을 보러 에펠탑을 보러 러닝을 하겠습니다.
해당 끼지 못하지 마. 일로 갈까?
아, 오르막은 패스.
어쨌든 오르막인 거.
가, 그럼.
아!
일단 갑시다, 오르막.
난 안 될 것 같아.
아니야, 할 수 있어.
<laughs> 날 두고 가.
좀만 더 가면 돼. 아니야. 수연아, 좀만 힘내. 넌 할 수 있어. 예, 아버지. 저는 지금 파리에서도 뛰고 있습니다.
자, 이제 걷자.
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이제? 근데 이미 끝났어.
<laughs> 해는 졌습니다, 여러분.
아,
아쉬워.
진짜 결국 여기 와서 sunset 한 번도 못 봤다.
그러게.
진짜 에펠에서 봤어야 되는데 sunset.
내가 디즈니에서 보면 돼.
어, 피자 냄새.
어, 도미노. <laughs> 개망했어요. 저쪽 가서 마저 찍는 걸로 하겠습니다.
오케이, let's go. 아직 조금 살아있는 것 같은데. 와, 결국 sunset은 못 봤는데 그래서 결국에 여기 샤유궁에 왔는데 와, 이거 이런 광경을 볼 수 있게 됐습니다. 와, 진짜 예쁘다.
맞는 것 같아요.
와.
어 씨발. 어, 나 깜짝 놀랐네. 씨. 나 죽여버릴 뻔했어 진짜로.
이 새끼 하드자 놀라는 거 봐.
아, 존나 소름 돋았어 진짜. 와, 나 진짜 욕할 뻔했어. 욕했어.
욕 먹었어요.
어, 저희는 지금 다섯 명이서 왔는데 세 명이 낙오됐습니다. 지하철 <laughs> 메트로 타려고 미친듯이 뛰었는데 세 명은 못타고 지금 저랑 여기 동생만 탔어요. 둘이. 아, 저 사람들 언제 오는 거야 그러면?
가고 타고 계셔?
아무튼 저희는 이제 다시 어, 방금 야경을 다 봤고 개선문으로 갈 건데, 아 오늘 아까 사실 미친듯이 뛰었는데 그걸 못 봤어요. 아, 길을 잘못 찾아가지고 이거 완전 토끼와 거북이랑 똑같아요. 미친듯이 뛰었는데 이쪽에 걸어간 친구들은 다 보고 저희는 결국 못 봤습니다. 아무튼 이번에 개선문으로 가서 야경을 한번 보, 보겠습니다. 아마 지금 여기서 세 명의 낙오자들이 저기 있네. 저 세 명의 낙오자들 빨리빨리 내립니다.
아 진짜.
<laughs> 저희는 다시 개선문으로 향하겠습니다.
저럴 줄 알았는데. 많이 줄었다. 하나도 없는데?
어 뭐야? 알고 뭐야? 뭘 못하는 거 아니야? 네, 여기가 개선문 그 올라갈 수 있는 그 길입니다. 지금 아까는 여기 사람이 한 백 명 정도 서 있었는데 지금은 줄이 하나도 없네. 어 뭐야? 오. 와, 가까이서 보니까 진짜 웅장한데? 아, 여기를 이제 올라가는 거야. 들어가기 위해 필요한 건 뮤지엄 패스. 어 뭐야, 표 검사도 안 하네? 지금 들어오기 전에 그 또 보안 보안 검사를 하고 지금 이렇게. 와, 어디가 끝이야? <gasps> 와, 지금 저 꼭대기까지 올라가야 돼. 와, 진짜 미쳤다. 언제 올라가죠 저거? 아, 일단 올라가 보겠습니다. <laughs> 이거 살짝 벌써 어지러운데? 아, 네, 계속 한 방향으로만 쭉 올라가야 되니까. 내려올 때도 이렇게 내려와야 되나? 아, 개선문을 이렇게 올라가야 된다는 거. 준비물은 튼튼한 다리와 물, 물 있어야 될 것 같아. 벌써 힘들어 진짜. 몇 층까지 가야 돼? 에, 진짜로. 여기 내가 봤을 때 구두 신는 사람들은 올라오기 진짜 힘들 것 같아요. 와, 이거 끝이 없는데요? 계속 가야 되는데 이거? 아, 끝났나? 아, 여기 이렇게 올라오면 이것저것 볼거리가 있네요. 아, 또, 또 갑니다. <laughs> 자, 진짜 끝도 없어. 앞에 출구가 보인다. 드디어. 와, 시원해. 오, 시원해. 아, 진짜 저 끝에 저기 디즈니랜드 같은데 저기 지금 폭죽 터지고 있어요. 와, 진짜 멋있는데? <laughs> 지금 여기 우리 패밀리들이 다 모여 있습니다. 와, 여기 어 지금 딱 좋은데? 지금 각도가 딱 좋아요 지금. <laughs> 와, 에펠탑 멋있다.